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보내주신 현대 ADM 자료들, 정말 흥미롭게 봤습니다. 이게 겉보기에는 신약 개발이랑 CRO, 그러니까 임상시험 수탁 사업도 같이 하는 회사 같은데, 조금만 파고들면 사실상 페니트리움이라는 그 신약 후보 물질 하나에 거의 모든 게 달린 것 같더라고요. 네, 좀 아슬아슬해 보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현대 ADM 투자의 진짜 속살, 특히 이 페니트리움의 가능성하고 위험 요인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주가가 왜 그렇게 막 오르락 내리락 했는지, 그리고 이 투자가 궁극적으로 뭘 의미하는 건지 그 본질을 한번 찾아보죠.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자료 보니까 현대 ADM의 미래를 놓고 크게 한 세 가지 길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역시 페니트리움 임상 1상, 2A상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딱 나오고 뭐 다른 암이나 질병 쪽으로 적응증 확장 IND 신청하거나 아니면 기술 수출 논의가 시작되는 경우 이때는 주가가 7,500원에서 한 9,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는데 확률은 한 25% 정도로 잡고 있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확률 높은 한 50% 정도 되는 기본 시나리오는 임상은 뭐 그냥저냥 잘 가는데 결과 발표가 조금 늦어지고 그리고 적자 보던 CRO 사업이 약간 개선되면서 자금 조달에도 성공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한 3,500원에서 4,500원 정도를 예상하고요. 반대로 제일 안 좋은 시나리오도 있죠. 확률은 25%인데 임상에서 뭐 부작용이 나온다거나 실패, 지연되고 CRO 실적도 나빠지고 이러면 이제 회사 재정 상태가 확 위험해지는 건데 이때는 주가가 1,800원에서 2,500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모든 시나리오의 열쇠는 페니트리움이 쥐고 있군요. 이게 희망의 전부라면 뭐 반대로 가장 큰 불안 요소도 여기서 나오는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사실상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동력은 페니트리움의 성공 가능성 이거 하나뿐이라고 봐야죠. 특히 임상 1상에서 안전성만 잘 확인돼도 굉장히 큰 불확실성 하나가 해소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2A상에서 정말 동물 실험 결과처럼 암 전이를 막는 효과, 이런 효능까지 일부라도 좀 확인이 된다면 그때는 정말 주가가 폭발적으로 재평가될 수 있습니다. 네, 기업 가치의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하긴 그만큼 리스크도 진짜 크다는 얘기잖아요. 임상이 조금이라도 삐끗하면 기대감은 그냥 바로 사라지고 주가는 뭐 급락할 수 있겠네요. 적자 상태인 CRO 사업이나 또 취약한 재무 상태가 안전판 역할은 전혀 못 해줄 것 같고요. 그쵸. 계속 돈은 필요할 테니까 전환사채, CB를 주식으로 바꾸거나 유상증자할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요. 이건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죠. 주식 가치가 희석되고 주가 상승에는 계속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어요.
맞습니다. 그런 전환사채, CB가 계속 주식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 이게 또 부담이에요. 시장에 팔릴 수 있는 주식 수가 자꾸 늘어나는 거니까 주가 상승을 누르는 요인이 되죠.
최근에 주가가 확 급등했던 건 그 페니트리움 연구 결과 초록이 AACR이라고 그 미국 암학회 있잖아요. 거기에 채택됐다는 소식 때문이었어요. 그때 52주 최고가인 3,795원까지 갔었죠.
아, 그래서 그렇게 단기간에 주가가 확 치솟았었군요. 근데 그 이후로는 변동성이 정말 어마어마하던데요?
맞아요. 주가가 너무 빨리 오르내리니까 거래 잠시 멈추는 그 변동성 완화 장치, VI라고 하죠. 그게 여러 번 발동되기도 했고요. 네, 그만큼 이제 기대감으로 들어온 매수세란 단기 차익 실현하려는 매도세 사이에서 힘겨루기가 아주 치열했다는 증거죠. 현재 주가 3,085원은 고점 찍고 좀 조정을 받으면서 잠시 숨고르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한 2,850원 근처에서 지지를 좀 받고 3,400원 근처에서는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렇다면 소위 큰손이라고 불리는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은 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요? 그 사람들 움직임을 보면 뭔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료들을 보면요. 외국인하고 기관은 아직 뭐 뚜렷한 방향성은 잘 안 보이고요. 그냥 단기 매매에 좀 집중하는 모습이에요. 페니트리움의 장기적인 가능성에 베팅한다기보다는 그냥 뉴스 나올 때마다 좀 사고 파는 그런 경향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좀 지켜보는 관망세가 짙다고 볼 수 있겠죠. 이들의 평균 매수 가격은 거래량이 확 늘었던 시기를 고려하면 대략 3,000원에서 한 3,300원 사이 그 정도로 추정되는데 현재 주가는 이거보단 약간 아래에 있죠.
아, 그럼 최근 상승은 주로 개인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이끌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 말씀이시군요. 혹시 그 시장을 주도하는 뭐랄까 세력이라고 불리는 그런 주체들의 움직임은 좀 파악이 되나요?
그들의 평균 매수가는 거래량이 아주 집중됐던 2,600원에서 3,100원 사이 이 구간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가 이제는 아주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할 텐데요. 만약에 주가가 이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 상승을 이끌었던 주체들이 빠져나가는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좀 유심히 봐야 할 부분입니다.
네, 그렇군요. 최근에 나온 다른 공시나 뉴스들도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일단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다는 예고가 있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전환사채 주식 전환, 이거 공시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overhang 리스크죠. 긍정적인 뉴스도 없진 않았어요. 주사제를 먹는 약, 경구용으로 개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좀 제기됐고요. 또 암뿐만 아니라 류마티스 같은 다른 질병 치료제로도 개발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도 나왔습니다.
종합해보면 와, 장기적인 그림은 정말 극과 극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신약 개발 돕는 CRO 시장이나 항암제 시장 자체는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전망은 밝아요. 하지만 현대 ADM의 미래 가치는 이건 정말 오직 페니트리움 성공 여부에 달려있다고 봐야 합니다. 성공하면 뭐 기술 수출이나 M&A 같은 걸로 정말 상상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겠지만 실패하면 그냥 핵심 동력을 잃는 거니까 현재 주당 순자산 가치, BPS라고 하죠. 그게 184원인데 그 수준까지도 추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 모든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뭘까요?
현대 SDM 투자는 본질적으로 페니트리움이라는 복권 하나에 모든 걸 거는 정말 초고위험, 초고수익 게임이라는 겁니다. 네, 겉으로 보이는 안정적인 CRO 사업은 사실상 큰 의미가 없다고 봐야 하고요. 이건 투자가 아니라 거의 과학적 불확실성에 대한 베팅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네요. 내부적으로는 임상 실패 가능성, 불안정한 재무 상태, 그리고 계속되는 주식수 증가 부담이 리스크고요. 외부적으로는 뭐 규제 문제나 경쟁 심화, 시장 분위기 변화 같은 것도 계속 경계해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현대 SDM은 정말 극심한 변동성을 각오하고 임상 진행 상황을 아주 아주 꼼꼼하게 따라가야 하는 그런 투자 대상입니다. 성공하면 엄청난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실패하면 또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그야말로 양날의 검이라는 점 꼭 명심하셔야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던져볼 질문은 이거 같아요. 임상 결과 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시간이라는 변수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페니트리움이 언젠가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과연 언제가 될지, 그때까지 회사가 버틸 수 있을지, 또 그 시점의 시장 상황은 어떨지, 이건 누구도 장담 못 하거든요. 과연 그 잠재적인 보상이 이 기나긴 불확실성과 기다림의 기회비용을 다 감수할 만큼 충분히 매력적일까? 이 질문을 한번 깊이 곱씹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